사도행전 묵상 이십일 회차입니다. 성경 본문은 사도행전 육 장 팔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하니 이른바 자유민들, 즉 구레네인, 알렉산드리아인, 길리기아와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의 회당에서 어떤 자들이 일어나 스데반과 더불어 논쟁할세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그들이 능히 당하지 못하여 사람들을 매수하여 말하게 하되 이 사람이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하는 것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게 하고 백성과 장로와 서기관들을 충동시켜 와서 잡아가지고 공회에 이르러 거짓 증인들을 세우니 이르되 이 사람이 이 거룩한 곳과 율법을 거슬러 말하기를 마지 아니하는도다. 그의 말에 이 나사렛 예수가 이곳을 헐고 또 모세가 우리에게 전하여 준 규례를 고치겠다 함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거늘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주요 묵상 구절은 십오 절입니다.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제목, 성령 충만의 얼굴로 살라. 교회의 제자가 많아지면서 문제가 생겼으나 공동체가 의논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하고 칭찬을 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여 세워 구제일을 맡기고 사도들은 말씀과 기도에 전념하면서 교회가 더욱 부흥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일곱 집사 중 한 사람인 스데반의 활동과 그가 잡힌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스데반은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행했는데 자유민들의 회당에서 온 사람들과 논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지혜와 성령으로 말하는 스데반을 대항할 수 없자 사람들을 매수하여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했다고 말하게 했습니다. 이에 백성과 장로와 서기관들이 스데반을 잡아 공회에 끌고 갔고 매수한 사람들을 앞세워 거짓 증언을 하게 했습니다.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고 일곱 집사 중에 하나였던 스데반과 논쟁한 사람들은 자유민들의 회당에서 온 사람들이었습니다.
자유민들은 폼페이우스에 의해 로마의 포로로 끌려갔다가 해방된 유대인의 후손으로 헬라 여러 지방에 흩어져 살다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자신들만을 위한 회당을 지었습니다. 헬라파 유대인인 스데반은 자유인이 된 헬라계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교회 내에서 헬라파 유대인과 히브리파 유대인의 갈등을 보았던 스데반은 같은 고향 사람 같은 그들에게 더욱 복음을 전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자유민들은 지혜와 성령으로 말하는 그를 맞서 대항할 수 없자 사람들을 매수하여 거짓말을 퍼뜨렸습니다. 스데반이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하는 것을 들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모독하는 것은 사형죄에 해당되었는데 이를 적용하여 정죄하려는 것이었습니다. 또 그들은 백성과 장로와 서기관을 부추겨서 스데반에게 몰려가 그를 붙잡아 공회로 끌고 갔습니다. 그리고 매수한 사람을 앞세워 거짓 증언을 하게 했습니다. 그들이 주장하는 고발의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율법 수여자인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했다. 이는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고소한 내용과 비슷합니다. 둘째, 거룩한 곳, 즉 성전을 거슬러 말했다. 험담했다. 스데반이 하나님을 예배한 일이 더 이상 성전에 제한되지 않는다고 선언했는데 이 말을 왜곡한 것입니다. 셋째, 율법을 거슬러 말했다. 스데반은 율법을 거슬러 말하지 않고 유대인들이 모세가 전한 율법의 의미를 오해했음을 지적한 것입니다. 넷째, 나사렛 예수가 이곳 성전을 허물고 모세가 우리에게 물려준 규례를 고칠 것이라고 했다. 성전 허무는 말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었고 이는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예언한 것이었고 규례 고침은 율법과 선지자를 온전하게 하러 오셨다는 말씀을 오해한 것입니다. 매수한 자들이 거짓 증언을 하는 가운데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모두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았는데 그런데 그의 얼굴은 천사의 얼굴처럼 보였습니다. 이는 시내산에서 내려온 모세와 변화산에서 예수님의 얼굴이 빛났던 것처럼 거짓 증언이 말해지고 있는 상황 가운데도 분노나 두려움, 초조함은 찾아볼 수 없었고 마치 천사의 얼굴처럼 보였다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함을 입었을 때 그 모습은 육체의 일을 벗어버리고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맺게 되어 그것이 드러나서 천사의 얼굴처럼 보였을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주님, 대적이 무리가 되어 스데반 한 사람을 공격함에도 분노나 두려움, 초조함이 없이 평온하고 빛난 천사의 얼굴을 할 수 있었던 것은 성령의 사람이었기에 가능했으리라 여겨집니다. 성령을 받은 자는 성령의 능력으로 헛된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평안을 유지할 수 있음을 깨닫습니다. 주님, 저를 구원하시고 성령을 주신 주님, 늘 주님께 나아가 성령 충만을 구하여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으로 행하며 살게 도와주옵소서. 성령의 아홉 가지 인격의 열매를 맺어 빛난 얼굴을 갖기를 소망하며 행함을 통하여 주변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아멘. 오늘을 사는 지혜. 주님, 성령 충만을 받은 스데반의 모습을 그려봅니다. 육체의 일을 벗어버리고 성령을 따라 사는 천사 같은 얼굴을 가진 스데반. 주님, 저에게도 우리에게도 성령 충만함을 주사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를 맺게 하여 주옵소서. 아름다운 사람 스데반의 얼굴을 닮게 하옵소서. 아멘. 오늘은 나의 얼굴을 성령 받은 자의 얼굴, 천사의 얼굴 모습을 갖는 날입니다. 그렇게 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 제목. 수요일은 문화에 대하여 기도하는 날입니다. 아름다운 문화가 정착되길, 문화 콘텐츠에 예수복음이 스며들길, 문화 종사자들이 선한 영향력을 미치길 기도하면 좋을 듯 합니다. 감사합니다.